네, 안녕하십니까.
나왔죠.
BJ 사멋입니다. 오늘은 몹변신 스크립트 한번 스크립트 리뷰해 볼 건데요. 야, 많이 아프냐?
나 목이 염증이 나서
일단은 이거는 조용히 해. 일단 이거는 그냥 하는 거 하고 좀비를 하면 잠시만요.
기침이 심하게 나.
이거는 서바이벌로 바꿔야 돼. 좀비를 하면 이렇게 좀비를 하면 왜 내가 얼굴이 왜 안 보이지?
이거 더러워졌다.
좀비를
혼잣말은 하지 말아주세요.
방송하고 있어요?
내기하세요.
이게 좀비로 변하면 철갑바를 주는데요. 철갑바를 입으면 이제 팔을 벌리고 있습니다. 근데 왜 내 얼굴이 안 보이는 거야? 이렇게 하면 내 얼굴 잘 보이는데 좀비로 하면 내 얼굴이 안 보여. 이게 철갑바를 주는데 이걸 이제 입으면 좀비처럼 팔을 벌리는데 근데 애들이 날 공격해. 스켈리톤. 활을 들고 있죠. 활과 활 하나와 활이 64개가 나옵니다. 야, 볼륨 소리 좀 줄이고 해. 그리고 다음엔 좀비 pigman은 별다른 게 없던 것 같은데. 아니, 금칼을 안 주잖아. 아니, 좀비 pigman으로 변신을 했는데 금칼을 꺼내야지. 금칼. 아니, 왜 금칼을 들면 이렇게 되지? 좀비 pigman은 약간 이상하군. 그 다음에 슬라임 엔더맨. 참 이상한 놈이에요. 텔레포트도 못해. 얘네 써갖고 엔더맨 슬라임이었네. 이거는 그린 치킨. 뭐 초록색 닭이라는 것 같은데. 늦게 떨어지나? 아니군. 그 다음에 피그는 달리
꼬꼬대기 가지마!
조용히 해. 그 다음에 소는 별거 없고.
아이고, 내
그 다음 치킨은 그냥 닭. 이것도 늦게 떨어지나 이건? 아씨, 그딴 거 없어.
욕은 하지 말아주세요.
욕은 안 했어요. 그 다음에 이건 약이군. 내가 좋아하는 양. 양, sheep, pink, lime,
차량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.
purple, orange, yellow, red, lighting green, brown, gray. 오케이. 그 다음에 스파이더맨. 아우, 다리가 참 징그럽군.